아, 용쳐 개새끼야, 용. 나이스. 잘했다. 내려오는 경로에 와드야. 어. 어, 되겠다, 해야 되겠다.
존나 세다 했지 내가.
아, 이거 안 죽어. 아, 죽었다. 아, 천상계 안 맞았으면 살아야.
존나 세 그냥.
지렸고. Q 두 개, Q 두 개, 어. 와. 그래도 나 Q 쓸 줄 알고 있다.
그냥 미친놈이 되어볼게.
와, 뭐야, 짜오. 미드 끝났는데요?
탑 개압박인데. 탑 동선 안 봐주는 건 좀 슬프다. 잭스 오면 어떡하냐 이거. 탑 개패는데.
저걸 왜 역버프를 하냐?
그럼 와. 아, 이거 왔네 이거 진짜.
응, 왔어.
안 죽었어 일단.
어, 나이스. 심리싸움 잘했다.
이거 역갱치면 게임 터지는 거 아니야.
어. bottom 라인을 어떻게 지는 거야, 대체? 아, 근데 솔랭할 때 지네 이해가 안 가네. 내가 서포터도 안전 이기는데. 안 그렇노? 제발!
죽긴 했다. 살아라 조이야. 없냐 뭐? 아쉽네.
아이고. 아, 짜오 쟤 뭐 jungling 안 해? 이 레벨인데 왜 싸움을 져주노, 우리?
내가 가줘?
개 털고 있어 일단.
쟤 한번 들어오겠다. 받아가지고.
어. 이번에 아마 올지 않을까?
나 저만 있는데.
다이브. 점만 있으면 할만하다. 점만 있으면.
어. 나 갈게.
가볼게.
형이 왜 뜬다.
일단 한번 빼고.
이 씨발. W 개새끼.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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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나이스.
형 웨이브가 나 끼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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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었어.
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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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돼지 살려라.
나이스 됐다.
잠깐만 미드 미드 미드야.
아, 이디 지면 어떡하냐.
얘들아. 형 가는 중. 야 근데 왜, 왜 저 말을 안 쓰냐 얘네.
나 텔 써볼까?
진짜 이 개 같은.
나 왔어?
어 와봐 어, 와봐 어 와봐. 잡았어.
아, 못 잡았다 이거.
<laughs> 아 저기 안 죽냐.
아, 야발. 아,
나간다. 아니 나 사킬이야 사킬. 나 매대 사야겠어.
아, 저 잡았어야 되는데. 아, 미니언이 앞에 막아가지고.
그러니까
아, 이게 룰로 때리니까 미니언들이 어그로 끌려가지고. 까비 까비.
존만게 확실하다. 아,
아, 쟤 왜 죽어. 음.
아, 왜 저거를 안 받아먹고 싸워라.
야, 근데 진짜 우리 빼고 다 못한다. 우리 팀 오늘은.
진짜 뒤졌나봐. 원딜 새끼도 존나 답답해. 아, 용척 개새끼야, 용. 나이스. 잘했다.
둘 다 빡세네. 응?
너 지금 라인전 뒤지게 잘한다. 나 올라갈게. 나 근데 멀어. 땀 안 좋아. 이, 이궁. 렉사 궁이 없네. 나이스. 룰루 노플이야?
응, 보고 있어.
해볼래?
룰루 위치 보고 있어. 나 근데 피, 피 봐.
어, 아니, 나 플로우인데.
나 탑밀 거야, 난.
응. 까비.
Bottom.
나 라인전 할, 아, 금방 할 거 다 해서.
야, 이거 뭐야. 아,
안 죽어, 안 죽어.
아, 죽진 않는데. 봐줄래? 아니면 그냥?
응. 나 저만 있어. 개새끼. 포탑 방패는 형이 먹어라. 짜오 미드.
오케이. 좋다.
또 미드. 못 잡은 거. 쓰레쉬는 아래 보였어. 저 일 대일이야.
응. 탐망이라 좀 빠르다.
와,
아, 혼자 오는 거였어? 나 누구 갱 오는 줄 알았네. 아, 그래 싸울걸.
일 대일 했잖아.
아, 일 대일이었어? 나 몰랐다 일 대일인 줄.
응. 아, 이거를 못 잡네. 아, 참, 진짜 힐 반응도 씨.
밀긴 했다. 탑. 다 깠다. 그래도 탑 성장 잘하고 있어 나. 그리고 가는 중 미드. 나 이제 돌아다닌다.
응.
존나 세.
아, 시야 뚫기 존나 무서워. 내려오는 경로에 와드야. 어, 어, 어떻게 좀 해야 돼.
존나 세다 했지 내가.
나 이거 안 죽어. 아, 죽었다. 아, 평탄대 안 맞았으면 살아났다.
존나 세 그냥.
근데 내 제압 쓰레쉬가 먹었다. 다행이다.
꺼져 꺼져 내 탑이야.
용은 우리끼리 될.
영어 어차피 우리 거잖아.
응.
이거 먹지 않을까? 여기 핑크 깔아볼래?
나 핑 없어. 렌즈 오 초, 사 초, 삼 초, 이 초, 일 초.
어, 될 것 같은데 거기.
노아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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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이다.
Q 장전해놓는다. 밀어. 나이스. 잘했다.
어.
방짜오템 지린다.
탑 이 차까지 밀었고.
열정적인데? 좋네요. 아유, 도대지.
아, 이렇게 잘 죽지 진짜. 아, 좀 다, 데스 좀 줄여라 우리 팀.
아, 진짜 생각 진짜. 지렸고.
사이드. 아,
나 대포, 나 대포, 대포, 대포. 오케이. 쉴드.
아프지.
나 전나 공인, 나 전나 공인 좀 이제 전화라.
야, 서강준.
Q 두 개, Q 두 개, 어고. 와.
바루스 저거 아직 실수일 줄 알고 있었는데.
그냥 미친놈이 되어볼게. 우리 팀도 미친놈인 것 같네. 나도 미친놈인데. 아, 이 템포를 못 따라오는 게 너무 답답하다. 티어가 마스터나 대놓고.
내가, 근데 내가 현진 서폿보다 훨씬 잘한 거야. 가는 중, 가는 중. 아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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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제발. 나이스. 어, 이거 중요했다. 잭스도 시간 가면 갈수록 나 이길 거야 이제.
어. 또 뭐하냐, 쟤? 와, 골 때린다.
죽었어?
또, 또 뒤진다, 또 뒤진다.
아, 제발.
치고 환장하겠네.
아, 진짜 그만 죽어. 올려. 왜 안 올려? 아, 킬 좀 처먹지 마. 렉사이가 뭘 처먹어.
아니, 위에 시야 좀 따게.
야, 진짜 포켓 맞으면 반피 넘게 달아 이제.
렉사이 뭐하냐?
뭐야, 저 뭐해?
아니, 저 바퀴벌레 새끼 저거. 야.
미드 밀까?
아, 진짜로 저 미친놈인가?
벌리지 마, 최대한.
응. 나 미카엘 있어. 최대한 안 죽을 수 있어.
이 차까지 밀었어 혼자.
아레시아 뚫기 좀 빡세.
용 해볼까? 삼용 이제? 먹겠는데?
먹으세요. 아이고.
삼용 챙긴 건 좋았다.
자, 보자.
아, 나 원래 장난치면서 게임하는데 진짜 장난을 못 치겠어요, 님들. 진짜 게임 진짜 너무 너무 빡세. 내가 한 번쯤 게임 끝나는 거 알죠, 님들? 이럴 때 나 천 원이야. 형들 진짜
형 절대 죽지 마. 저 죽으면 안 돼.
나 진짜 한 번쯤 게임 끝이다. 진짜 우리 팀 꼬라지 보니까 답도 없어 그냥. bottom 밀, 일부러 밀리고 있거든?
폭행해봐. 이 줄게.
쉴드 좋다 쟤도.
아, 근데 bottom.
bottom 이 차는 나갔는데
형이 일 대일 해야 될 것 같아.
짜려가도 되고. 나 붙어봐. 너가 붙어봐. 너 빠르니까 이소.
어, 내가 내가
오지마 새끼들아. 쭉 따라가 볼까 한번?
어, 나 모빌이라.
음. 난 살짝 위로 가볼게. 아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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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거기 있네. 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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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개새끼야 딱대. 어, 제발.
아, 왜?
아, 일단 합류할게 그냥. 아.
응.
어우 진짜. 아니다, bottom 밀어야겠다.
어,
나 텔 있어.
어 밀어 밀어 밀어. 그냥 오지마 오지마.
내가 휘둘리면 안 되겠다. 쟤네가 나한테 오겠.
물론 물론 형이 와서 poking하면 좋긴 한데 이거는 일단 일 차 깨고 라인 좀 밀어놓고 와서 해야 될 것 같아. 얘네 다 안 보인다. 자 와래.
어 봤어. 진짜 위치는.
근데 형 어떻게 싸워도 형이 이길 것 같은데.
잭스랑?
응.
이제는 그럴 것 같아. 혼자 가볼게. 가볼게. 일단 이거 붙어봐.
잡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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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잡자 잡자.
응.
고비신다.
응. 두꺼비도 내 거야 이 새끼야.
그냥 이거 그냥 계속 내가 이렇게 킬 먹어도 돼. 나 매자이라.
아, 매장이 좋다. 나 킬 안 먹어도 돼.
이거 우리 싸움 싸움.
텔 탔다, 텔 탔다 일단.
응.
나이스. 어, 맞춰놨어.
나이스 싸움 가자. 렉사이 살았어 렉사이 살았어. 바로 가자.
확인 보는, 보는 중.
응. 아 이게
아, 제이스 안 했으면 무조건 졌다. 씨발 캐논 하지 말. 자, 자, 잘했다 씨발. 캐논 했으면 무조건 졌다 이거.
아 진짜로 전다 이거 캐논.
와 진짜 이거 진짜 조금만 더 하자잉. 아직 이긴 거 아니니까 집중할게 형이.
어
잭스 이기면 되는 수준이 아니구나 진짜.
그냥 그냥 구제불능으로
와 진짜, 진짜 너무하다 진짜. 우리 팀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진짜.
재기불능으로 만들어야 돼.
우리 팀이 개새끼들 진짜. 이거 필멸자 올려야 되나?
이렇게 모르겠다.
안 올려도 될 것 같은데?
왔다.
조심해.
잘랐다 이거. 여기 잭스 여기 잭스.
오케이. 바론 들었는데 이겨야지.
바론 가자. 아 바론이래. 용 가자.
아니야 여기 나 물었어.
아 물었어? 오케이 오케이.
어 잡았어. 바로 써. 미드 가면 끝나. 미드 가면 끝나.
어 가자 가자 미드.
미드 가면 끝나. 뭔 용이야 이 개새끼야. 미드 와. 끝났잖아.
Come come come.
바론인데 얘들아 제발. 어? 제발 오더 좀 들어줘.
아 미친놈아 왜 멈춰.
제발 제발 오더 좀 들어줘. 끝났는데.
아 잭스 뒤돈다.
아, 할만해봐. 해볼까?
할만해 할만해.
용 받고 해보자. 위에 거 먼저. 철거가 빨라서.
라인은 끊었긴 한데 사... 이거 몸, 몸 대봐.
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 끝났다.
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
아우 저 렉사이 새끼 진짜.
어우 씨. 지금 내가 서포터인데 이게 게임이네 진짜. 존망
아 진짜 너무 힘들어 진짜. 진짜 혼자 했다라는 게 여정도인가요 형님들? 유튜브 시청자 삼천 명에게 보여준 나라카일 제이스 여정도 합니다 형님들.
영란.
나라카일 제이스가 어떤 느낌인지 이런 느낌 보여드렸습니다.